이 문건을 만든 이유는 홍보기획관실에서 요청해서 찬반 단체에 대한 요청을 받고 보고를 했는데 일주일 뒤에 청와대 홍보기획관실에서 또 요청을 한 거예요. 그럼 개인들에 대해서 알아봐. 그 단체들은 알겠고 개인적으로 활동하는 인간들 있잖아. 그랬더니 사찰을 통해서 어, 팔 일 뒤에 칠월 십육일에 보고를 한 문건입니다. 이 우선은 이 문건을 함께 공유하기 전에 여기에는 어, 명백하게 불법 사찰을 통해서 입수한 정보다라는 내용이 상당 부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사대강 사업과 관련해서 사찰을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크게 네 가지 파트로 나와, 나눠요. 사회단체, 환경단체, 그리고 종교단체, 교수, 그리고 여기는 언론인도 일부 포함이 됩니다. 이렇게 네 분야로 나눠서 어, 정보 수집을 하고 어, 그 반대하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반대하고 있는 단체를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할지, 반면에 사대강에 찬성하고 있는 인사 또는 단체에는 어떤 식으로 육성을 하고 지원을 할지, 그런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실행계획을 담고 있기 때문에 이후에 실행 단계의 문건이 굉장히 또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자, 우선 문건 보시죠. 자, 지금 우선 제일 위에 제목에 조그맣게 보이시죠? 이게 꼭대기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유월 이십육일 청와대 홍보기획관 요청사항이다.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리고 문건 작성 일자는 이천십구 년 칠월 일일로 되어 있습니다. 칠월 일일. 문건이 두 개예요. 그 중에 한 문건입니다. 이게 사대강 사업 반, 찬반단체 현황 및 관리 방안. 소제목 보시면 사대강 살리기 사업 관련 찬성 반대단체 현황을 점검하고 찬성단체 육성 및 반대단체 견제를 위한 정부 차원의 관리 방안을 검토하였다. 자, 반대단체 현황, 아, 찬반단체 현황 중에 반대단체 현황 보시죠. 어, 반대단체는 크게 세 가지, 세 개 단체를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환경단체, 그리고 사회단체도 있고요. 종교단체도 있는데 환경단체 중에 크게 세 가지, 예, 단체가 언급이 되어 있어요. 어, 환경운동연합, 대표적인 환경단체죠. 어, 국내 대표적인 환경단체입니다. 예, 환경운동연합은 사대강 연구단을 구성해서 반대활동 전략을 수립 중이며, 어, 정부의 사대강 홍보 강화에 맞서 이른바 진실 마케팅을 추진하고 있다. 그다음에 이제 녹색연합입니다. 녹색연합은 운하 백지화 국민행동 상황실을 운영하면서 새 확산을 위해 시민단체, 종교계, 학계 등의 좌파 인사들과 연대투쟁을 적극 모색하고 있다. 이것도 뭐 여기까지는 뭐 동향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환경정의라는 단체는 환경단체 중에 운하 관련 전문성이 가장 높다.
그래서 운하 백지화의 자금관리 반대 성명서 작성 등 핵심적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이 밑에 지금 여기 공란으로 돼 있잖아요. 이거 지금 공개하는 단체부터 국정원에서 상계, 에, 삭제한 내용인데 운하 백지화 국민행동을 얘기하는 거 아닌가 싶어요. 요 위에서 언급이 됐죠. 운하 백지화 국민행동. 그래서 운하 백지화 국민행동의 자금관리, 반대 성명서 작성 등 핵심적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그래서 이 대표적으로 환경운동연합, 녹색연합, 환경정의 이 세 개 단체를 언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종교계, 종교계 좌파 인사들은 사대강 반대 활동을 종단 내 입지 강화에 활용하고 있다. 그 순수성을 이렇게 예, 폄하를 하지요. 그리고 어, 어떤 단체는, 어떤 종교단체는 삼월 이십팔일부터 유월 이십칠일까지 조계사에서 전국 사찰 순례 및 오체투지 행사 등을 통해서 불교계 전반의 사대강 사업 반대 여론 확산을 도모하고 있다. 이렇게 현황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어떤 종교단체는 환경보존이라는 천주교 교리를 세워서, 이거는 천주교입니다. 위에는 불교고요. 사대강 사업에 반대하면서 전국 교구별로 순회교육을 하는 등 반대 여론을 조성하고 있다. 그리고 학제, 학계 법조계 또 별도로 나옵니다. 학계 법조계의 좌파단체들은 사대강 사업 반대 논리 개발 등을 측면 지원하고 있다. 반대 논리를 측면으로 지원하고 있다. 뭐 식자층이니까요. 대운하 반대 교수 모임, 이천칠백여 명이 참여하고 있는 대운하 반대 교수 모임에서는 사대강 반대 토론회, 그리고 사대강 마스터플랜 검토 의견 발표 등을 통해서 반대 여론 확산을 기도하고 있다. 그리고 모와 환경소송 전문가인 모 변호사 주도로 정치권과 연계를 해서 사대강 사업 저지를 위한 헌법소원 제기 등을 검토 중이다. 그리고 모 좌파 농민단체들도, 농민단체 또 나옵니다. 하천부지 경작민들의 생존권 보장을 주장하면서 유월 이십칠일 사대강 저지 범국민대회에 참여를 하는 등 반대 활동에 본격 가세하고 있다. 농민단체라고 했는데 어, 전농 아닐까 싶어요. 어, 전국 농민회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닐까. 자, 농민운동 주도권 확보 등 목적으로 하천부지 경작민들에게 사대강 사업 저지투쟁을 선동하고 있다. 어, 이 농민회와 전국 농업경영인회가 있죠. 이 대표적인 두 개 농민단체인데 그 중에 아마 농민회를 일컫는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찬성단체에 대해서 별도로 동향 수집을 해놨습니다. 뭐뭐뭐뭐뭐 등 일부 단체가 있으나 대부분 어, 신생 군소단체들로 반대 단체 대비 영향력, 전문성이 취약하다. 좀 키워줘야 되겠다. 이런 필요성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중에 모 단체는 팔월 십이일 사대강 사업 지지단체로 출범했으나, 이거 보세요. 사대강 사업 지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출범을 한 거예요. 근데 참여단체 간 알력으로 <laughs> 지들끼리 싸우고 있다. 초대 대표가 탈퇴하는 등 잡음을 표출하고 있다. 그리고 또 다른 단체는 기존 환경단체의 대안, 대안 없는 반대를 비판하면서도 정책 연구에만 치중하고 있다.
반대단체에 대한 직접 대응은 기피하고 있다. 예. 그리고 또 다른 단체는 자전거 등 강변 문화 홍보로 사대강 사업 지지를 유도할 계획이나 인력이나 자금 부족 등으로 성과가 불투명하다. 그러니까 얘들 키워줘야 된다. 자, 그리고 평가 및 조치 고려사항. 이제 어떤 식으로 어, 조치를 할지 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운하 포기 선언 이후에 사대강 찬성 여론이 조성되고 있는 점을 감안해서 반대단체를 제압하고 제압한다. 그리고 찬성단체는 역량 강화를 한다. 그래서 사업을 가속화한다. 반대단체를 제압한다. 어떤 식으로 제압을 할 거냐? 반대단체 활동 견제 방안이 나와 있습니다. 우선 환경단체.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는 거다. 이렇게 인식이 되도록 여론을 조성한다는 겁니다. 여론조작 내용을 담고 있어요. 사대강은 대운하라는 주장의 허구성과 함께 환경단체의 국책사업, 지역개발 저해 사례 등을 집중 부각해서 반대 논리를 무력화시킨다. 환경단체가 뭐 지자체가 됐든 또는 국가 단위로 수행하는 사업이 됐든 이런 사업들을 환경보호라는 명분으로 어 반대하는 사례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이 지역개발을 저해하는 요인이 된다라는 점을 집중 부각시켜서 반대 논리를 무력화한다. 그리고 사대강 사업을 악용하고 있음을 적극 홍보하고 명분, 활동 명분 약화를 유도한다. 뭐 여기에 이제 삭제된 내용인데 이 내용도 아마 결국에는 자기들끼리 알력 다툼이다, 주도권 다툼이다, 뭐 이런 식으로 아마 홍보를 하자라는 내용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종교계로 넘어갑니다. 골수좌파, 뭐 이런 표현 수시로 등장해요. 골수좌파와 설득 가능한 인사를 분리 대응한다. 설득 가능한 인사. 자, 모 단체의 경우 사대강 주변 지자체장들이 해당 교구장을 절, 이거 교구장 나오니까 이거 천주교 단체네요. 교구장을 절득 설득하고 신자들이, 신자들 동원합니다. 정치 목적의 반대 활동을 비판하도록 유도한다. 그러니까 지자체장도 유도, 어, 동원을 하고 신자들도 동원을 한다. 이 공작이에요. 어, 사대강 주변 지자체, 어, 그 중에 그 당시만 해도 이 지방자치단체장들이 당시 새누리당, 뭐 한나라당 이쪽 계열 출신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지자체장들을 동원을 해서 해당 교구장을 절득, 설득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설득 가능한 인사에 들어가는 사람들이겠죠. 교구장들을 절득 설-, 설득한다. 그리고 신자들한테 여론을 확산시켜서 이게 정치 목적으로 저러는 거야. 이 환경하고는 문-, 관계가 없어. 오히려 환경이 좋아져. 뭐 이런 식으로 여론을 유포시키도록 하자는 거죠. 어, 그리고 어, 이거 이제 익명으로 처리를 했는데 누구누구는 좌파 성향이기는 한데 신자들의 여론에는 민감하게 반응한다. 그러면서 신자들이 예, 반대 활동을 비판하도록 어, 유도를 하면 넘어올 거다. 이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종교 단체 또는 종교인은 골수 좌파 단체로 설득이 불가능하다. 설득이 불가능하다. 그래서 불법 반대 활동에 대한 체증을 강화해서 압박을 하자.
이런 게 사찰이죠. 경우에 따라서는 이 과정에서 미행이 있을 수도 있고 또 다른 뭐 불법 감청이 있을 수도 있고 뭐 어떤 방법을 쓸지 모르겠으나 불법 반대 활동을 하는 것에 꼬투리를 잡자 이거 아니에요. 어, 불법 꼬투리를 잡아서 채증을 하고 그걸 통해서 압박을 하면 입을 다물지 않겠냐, 이런 내용을 담고 있는 거죠. 그리고 교수 모임도 등장합니다. 이제 식자층에요. 어, 이론적 논리를 제공하는 교수 모임. 이념성, 이념과 도덕성을 문제 제기해서 세 약화를 유도하자. 뭐 전형적인 공작입니다. 보수 언론을 통해서 보수 언론도 동원합니다. 지자체장 동원하고 신자들 동원하고, 여기서는 보수 언론을 동원해서 이 단체들의 이념적, 이념적 편향성 그리고 특정 정파 지원 활동 등을 집중 부각해서 비난 여론을 조성하자. 그러니까 이 교수들이 이거 빨갱이라 그래, 이 좌파 단체라 그래, 이런 여론을 만들자는 거예요. 그리고 사대강 반대 주도 인물 모 변호사 등에 대한 비리 발굴을 한다. 그래서 활동을 약화시키는 방안을 강구한다. 비리 발굴을 한다. 그러니까 사찰을 해서 추가 사찰을 예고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비리를 발굴을 해서 압력을 넣고 어, 하면 주둥이 닥치지 않겠냐, 이런 얘기예요. 누구누구의 경우 사대강 반대 활동을 사실상 모 변호사에게 일임하고 있어서 동명에 대한 세무조사 등을 압박을 하면 활동 약화를, 그러니까 이 모 인사의 경우에는 변호사한테 이 반대 활동을 일임하고 있기 때문에 그 변호사 사무실 세무조사하면 이 변호사가 제대로 활동하지 못하지 않겠냐, 세무조사. 국세청 동원하자. 그 얘기죠. 자, 그리고 누구누구의 하천부지 경작민 선동에 대해서는 농민들에게 불법 시위에 대해 벌금형 부과는 물론, 벌금형에 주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 물론 보상 시 불이익 방침을 주자. 보상 시 불이익. 그 불이익 방침을 주지시켜서 반대 활동을 무력화시킨다. 자, 이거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농민들은 대부분 경제력이 취약해서 체벌이나 벌금형 등 경제적 불이익에 예민하게 반응한다. 여기 이제 검찰 들어가는 거죠. 언급은 안 돼 있지만 검찰이 여기 생략돼 있다는 것 뿐입니다. 검찰을 동원해서 기소를 하자. 근데 에, 실형이라든지 징역형, 뭐 금고 이런 거보다 벌금형을 부과하자. 왜? 농민들은 돈이 없으니까 벌금형이 더 아파. 그리고 보상할 때 이 반대하면 이거 불이익 줄 거야. 이런 식으로 주지시켜서 주, 주저앉히자. 이런 식으로 내용을 다 담고 있는 거예요.
다 다음에는 찬성단체 나옵니다. 찬성단체 역량 강화 방안으로, 역량 강화. 아, 표현은 그럴싸한데 정부의 사업 추진 전략을 충분히 이해시키고 인지, 인지하고 활동을 전개할 수 있도록 사대강 추진본부 및 국토부, 환경부 등과 상시 대화 채널을 구축하자. 이거 지난번에 그 요약문건에도 일부 나왔던 내용이죠. 그게 좀 구체적으로 나온 거예요. 정부 차원의 사대강 사업계획과 홍보 논리 교육을 수시로 실시해서 취약한 전문성을 보완해줘야. 필요시 사대강 사업 자문위원으로 활동하는 등 자문위원으로 위촉을 해요. 위촉하는 등 안정감을 부여하고 보수층의 적극적인 참여와 활동을 유도한다. 자문위원으로 위촉된 사람들 명단 확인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네. 자, 이것도 기가 막힙니다. 보수 인사들은 시장 경제주의자들로 대외 과시욕이 강하다. 그리고 활동에 대한 반대급부에 민감하다. 뭘 줘야 움직여 쟤들은. 이 완장도 채워주고, 그리고 뭐 자문위원으로 위촉해서 이렇게 수당도 좀 주고, 그리고 연구 용역도 좀 맡기고, 뭐 이래야 쟤들이 움직여. 시장 경제주의자들로 대외 과시욕이 강하다. 그러니까 똠방각하를 만들자는 거예요. 완장 채워주고 자문위원이라는 명함도 좀 파주고 하면서, 그리고 좀 금전적으로 좀 지원도 해주고, 어, 좀 민, 민감한 애들이야. 돈 얘기 나오죠. 정부 차원의 홍보활동비 지원을 적극 검토해라. 그리고 기존 보수단체 등과 연대를 통한 새 확산을 추진해라. 애들이 조금 비실비실해. 인재 막 만들어졌고, 그리고 뭐 활동력도 없고, 지들끼리 싸우고 있고, 뭐 돈 안 주면 안 움직이고, 그러니까 기존 보수단체하고 생략도 있죠. 요 단체는 또 어떤 단체일까 궁금합니다. 그 당시 뭐 찬성 집회를 열었던 이런 단체들 뒤져보면 아마 유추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래서 부침, 사대강 사업 찬반단체 및 주도 인물 현황, 인물 현황이 나오는데 요 부분이 중요합니다. 요 부분. 배포, 홍보기획관. 뉴스에서 이제 나왔던 내용이죠. 어제 뉴스에서. 홍보기획관에게 배포가 됐다. 요 사, 사이에 누군가는 생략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청와대 홍보기획관에게 배포한다. 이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면 홍보기획관의 요청사항이라고 그랬잖아요. 어, 유월 이십육일에 요청을 받아서 한 닷새 뒤 일주일 뒤에 이 보고 문건을 만든 거죠. 관리 방안을. 그러니까 홍보기획관실에서 찬반단체 조사 좀 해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관리를 할지 검토 좀 해와. 그래서 일주일 동안 후루룩 검토해서 얘네 이 문건을 만든 거예요. 뭐 이런 내용을 담아서 어디에 보고를 하냐?
홍보기획관실에 보고를 한다. 이 내용이 여기 담겨 있는 거예요. 당시 홍보기획관은 박형준입니다. 이 붙임 자료죠. 찬반단체 및 주도 인물 현황 해서 어, 몇몇 이 반대단체의 현황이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이런 현황 정도는 뭐, 어, 첩보 수집을 통해서 확보 가능한 내용도 상당 부분 좀 포함이 되어 있기는 해요. 우선은 환경운동연합 현황이 좀 나와 있죠. 기본 현황 대표 누구고 사무총장 누구고 회원이 팔만 오천 명이고 조직은 중앙사무처와 오십이 개 지역조직 전문기구 그리고 뭐뭐뭐뭐를 갖고 있다. 그리고 활동 내용은 모 단체와 함께 삼, 사 개월 동안 사대강 현장조사 실시하고 사대강 사업은 대규모 통합 사업이다라는 취지로 기자회견도 했다. 현장조사하고 기자회견도 했다. 이런 정도의 정보는 아마 당시라면 각 경찰서 정보과에서 수집을 해서 아마 국정원으로 보고가 됐을 겁니다. 자, 또 하나의 단체 녹색연합, 마찬가지로 조직 기본 현황 쭉 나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단체 환경정의, 이렇게 세 개 단체의 현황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반대 활동 어떤 식으로 하고 있는지 나와 있고, 이 아래 내용은 공란으로 삭제가 되어 있습니다. 또 다른 단체들, 환경단체, 종교단체, 사회단체 이런 단체들이 또 다른 단체들이 아마 있을 거예요. 찬성단체에 대한 활동 내용, 뭐 이 궁금하네요. 여기 내용에 지들끼리 뭘 가지고 이렇게 싸우고 있는지 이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을 텐데, 그리고 뭐 돈을 가지고 어떻게 장난치고 있는지 이런 내용이 있을 수 있는데 그 내용이 지금 삭제가 되어 있습니다. 이 삭제된 내용은 국정원이 이 환경단체의 정보 공개를 할 때부터 삭제되어 있던 내용이에요. 자, 두 번째 문건입니다. 이 두 번째 문건은 어, 그로부터 일주일 뒤 홍보기획관실에서 추가로 요청을 합니다. 칠월 팔일 청와대 홍보기획관에 추가 요청사항이 있었어요. 야, 그럼 개인들도 알아봐. 단체는 알았고 그 반대하고 있는 인물들, 주요 인물들 있잖아. 그 개인들도 뒤 좀 캐봐. 그래서 칠월 팔일에 요청을 받고 칠월 십육일에 보고를 한 문건입니다. 앞서 보신 거는 단체, 지금 보시는 거는 개인에 대한 거예요. 사대강 사업 반대를 주도하고 있는 사회, 환경, 종교단체 등의 주요 인물 이십 명에 대한 전담관 매칭 등 관리 방안을 검토했다. 전담관을 매칭해서 바짝 붙어서 관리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사회단체의 반대 인물은 세 명으로 거론이 됐습니다. 아, 여기 지금 이름이 빠져 있어요. 뭐 이름 빠져 있기는 하지만 그 당시 활동 내용 그리고 지금 공개되어 있는 내용을 가지고 이렇게 짜맞춰 보면 일정 부분은 아마 확인도 가능할 것 같아요. 오늘은 일단 넘어가고요. 이 사람들은 골수 좌파 인물들이다. 반정부 활동을 하고 있다. 그래서 좌파 세력 기반을 확산시킬 목적으로 사대강 사업 반대에 집중하고 있다.
뭐 순수하지 않다는 거예요. 쟤네 빨갱이라 그래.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친분 인사 등으로 간접 관리 라인을 구축해서 투쟁 계획 등을 사전에 파악하고 종북 좌파 활동, 국익 저해 사례 등을 공개해서 국민적 거부감을 조성하자. 와. 그러니까 빨대 심자. 빨대 심자는 거예요. 어, 이 세 명에 대해서 빨대 심어서 어, 공작하자 이런 얘기입니다. 관리 대상 인물 리스트 생략돼 있어요. 지금 삭제돼 있어요. 그리고 친분 인사가 누군지. 이 친분 인사는 어디에 있는 친분 인사일까요? 이 친분 인사들. 어쨌든 말 잘 듣는 사람인데 이런 사람들 포섭해서 어, 빨대로 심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환경단체는 네 명 거론을 해놓고 있어요. 무슨 단체 결성을 주도하였으며 사대강 사업 반대 활동에 구심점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환경부에서 운영 중인 대외협력 담당 체계를 중심으로 전담관을 지정하자. 단체 간 갈등 및 주도권 다툼 등 취약점을 집중 공략하고 연대를 차단하고 반대 활동을 무력화시킨다. 단체 간 갈등 및 주도권 다툼 등 취약점을 집중 공략하라. 여러분 이거 생각나는 거 없으세요? 이거 보시면? 저는 이거 보고 떠오르는 게 예전에 조폐공사 파업 유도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 사건이 떠올라요. 단체 간 갈등 및 주도권 다툼 등 취약점을 집중 공략해라. 갈등을 부추기고 자기들끼리 주도권 다툼을 하게 만들어서 자기들끼리 싸우게 만들자. 공작이에요, 공작. 전형적인 과거 안기부 시절에 내려오던 그 공작 방식입니다, 이게. 그리고 환경단체 이 네 명에 대해서 전담관 누구누구로 지정한다. 뭐 여기 공란으로 돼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환경부에서 이미 이 명단 받아서 여기에 이제 이름을 기재해 놨을 수도 있죠. 다음 종교단체 네 명을 거론하고 있습니다. 종교적 신념을 내세우고 있으나 실제로는 그게 아니야. 종단 내 입지를 강화하기 위한 거야. 그리고 개인적 명망을 획득하기 위한 데 활용하고 있는 거야. 온건파인 모 스님은 친분인사 등을 통해서 순화하면 돼. 예, 빨대 꽂아서 살살살 작업하면 넘어올 거야. 그리고 모 신부는 카톨릭 신자 등을 통해서 간접 압박 등 맞춤형 관리를 하면 되겠다. 그리고 모 주지스님, 그리고 어디 단체 상임대표의 경우에는 접촉 자체가 사실상 불가능해. 왜? 빨갱이거든. 어. 그래서 과거 구책사업이나 지역개발 저해 사례, 사례 등을 부각시켜서 세 확산을 차단하고 불법 행동에 대한 체증 강화 등으로 압박을 하자. 어디서 무슨 일 짓을 하고 다니는지 불법 활동 체증해서 압박을 하자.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친분인사 누군지 써놨고요.
이제 환경단체는 전국 조직이잖아요. 환경운동연합이 됐든 뭐 녹색연합이 됐든 다 전국 조직인데 지역환경단체 등에도 사대강이 지어, 지나가는 지역 환경단체에 대해서도 동향 파악을 했습니다. 여섯 명을 언급을 하고 있어요. 운영자금 부족에서 투쟁 동력은 다소 약하지만 상급단체인 환경운동연합과 녹색연합의 지침에 따라서 지역 민심 선동을 지속하고 있다. 각 지역환경청 및 지자체에서 관리하되 지역환경청, 지자체에 전담을 시켜서 관리를 하게 만들자는 거죠. 오, 이거 뭐 화, 화살표가 나오죠? 무슨 기능이지? 난 이런 거 처음 써보네. <laughs> 화살표가 나왔어요. 관리하되 생계곤란 등 개인적 애로사항 및 활동자금 확보 과정에서의 비리 등을 적출해서 반대활동을 견제한다. 생계곤란 등 개인적 애로사항을 어떻게 파악이 가능하죠? 이거는 경찰서 정보관들이 돌아다니면서 첩보 수집을 해가지고 가능한 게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에 지역환경청, 환경부 산하입니다. 그리고 지자체, 그 지자체들 중에 이제 새누리당 뭐 이쪽 소속들, 예, 동원해서 관리하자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역환경단체에도 전담관, 뭐 지역환경청 또는 지자체에 전담관을 두겠다는 거죠. 공무원들로 전담관 꾸리겠다는 거 아닌가 싶어요. 자, 그리고 기자 교수도 나옵니다. 기자 교수. 사대강 살리기 사업 관련 생태계 파괴 그리고 보 설치에 따른 수질 악화 문제 제기 등 반대 논리를 생산하고 여론을 쟁점화, 여론화 쟁점화하고 있다. 업무상 공식 접촉을 통한 관리가 현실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친분 인사 등을 통해서 순화 조정하고 <laughs> 순화, 예. 정정보도 청구하고 언론중재위원회 제소하고 공세적으로 제어를 하자. 공격해야 돼. 저놈들은 빨대 꽂아가지고 완장 채워주고 뭐 돈 좀 밀어준다고 될 놈들이 아니야. 그 중에 일부는 친분 인사 통해서 순화 작업을 좀 하고 건전화 작업을 하는 거죠. 그리고 보도한 내용에 대해서는 정정보도 청구하고 언론중재위원회 제소, 정정보도 청구가 언론중재위 제소랑 같은 거예요. 이 바보들아. 공세적으로 공격적으로 하자. 뭐 이거는 예나 지금이나 똑같은 수법을 써먹고 있죠. 그래서 관리 대상 인물이 세 명 누군지 그리고 친분 인사 누군지 예, 지금 삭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붙임 문건으로 사대강 주요 반대인물 활동 동향 및 관리 방안 하고 배포, 여기도 배포가 있는데 배포 내용이 여기는 삭제가 되어 있어요. 각 기관들, 유관 기관들이 돼 있겠죠. 근데 이 문건을 만든 이유는 홍보기획관실에서 요청해서 앞서 본 반대단체, 찬반단체에 대한 요청을 받고 또 사찰을 해서 어떤 식으로 얘들을 조지면 될지, 어떤 식으로 우리 편으로 만들어서 키워주면 될지를 보고를 했는데 일주일 뒤에 청와대 홍보기획관실에서 또 요청을 한 거예요. 그럼 개인들에 대해서 알아봐. 그 단체들은 알겠고 개인적으로 활동하는 인간들 있잖아. 그랬더니 이 사찰을 통해서 어, 팔 일 뒤에 칠월 십육일에 보고를 한 문건입니다. 관리 방안 검토. 주요 인물 이십 명에 대해서 전담관은 누굴 지정하고 어떤 식으로 관리를 할지, 누군가는 회유를 할 것이고 누군가는 뭐, 어, 세무조사도 하고 또는 불법상 사찰해가지고, 어, 검찰에서 기소도 하고 이런 식으로 관리하면 되겠다. 그래서 이 활동 동향이 반대 인물 활동 동향 및 관리 방안이 쭉 있는데 다 삭제되어 있습니다. 환경단체 쭉 있고, 종교단체 쭉 있고, 지역환경단체 쭉 있고, 교수와 기자, 여기엔 그 개개인에 대한 내용이 포함이 되어 있겠죠. 이 내용은 다 삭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KBS가 오늘 추가로 공개한 박형준 요청사항으로 기재되어 있는 두 가지 문건 열여덟 쪽을 지금 여러분과 함께 보셨습니다.